반갑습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네, 혁사님 유튜브 보면 항상 감사합니다 라고 시작을 해서 저도 한번 따라해 보았고요. 네, 그 감사합니다란 말 속에 다 포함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참 첫 인사를 저 또한 교감님 닮아가기 위해서 그렇게 해보았고요. 어제는 이 시간에 교련복 입고 여기서 <laughs> 마이크를 잡고 뛰어놀았는데 지금은 서 있는 마이크가 저를 반겨주니까 참 기분이 남다르고 솔직히 긴장이 더 많이 되기도 해요. 그리고 또 교도님들께서도 강연도 너무 잘해주시고 또 이제 회장 우리 은술교우가 또 막 계속 교무님 어떡해요, 교무님 어떡해요 하면서도 막 이런 강연을 딱 보여주고 나니까 난 어떡하지? <laughs> 막 괜히 약간 걱정이 됐었어요. 그래서 제가 교감님께 여쭙기도 했습니다. 아, 괜히 이제 제가 올라와서 대종사님의 법을 전해야 되는데 혹여나 실수를 해서 교도님들께 좀 누가 된다든지 아니면 제 스스로 괜히 막 잘 보이고 싶은 마음이 너무 앞서서 괜히 망칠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드리니까 교감님께서 약간 저 간사 때부터 제가 모셨던 분이라서 반말로 좀 해주셨어요. 야, 현석아, 예, 너 나보다 설교 잘하냐? <laughs> 아니요. 너 잘하는 게 뭐냐? 하면서 그냥 네가 할 수 있는 거, 너의 본 모습을 보여줘라. 그러면서도 대종사님께서는 불생불멸과 인과보응을 말씀하셨다. 불생불멸하고 인과보응을 떠나서만 말하지 않으면 된다. 그 안에서만 얘기하면 되고 최선을 다해서 너의 모습을 보여주는 게 그게 너가 보여줘야 할 설교다 라고 말씀하셔 주셨습니다. 그 말을 들으니 정말 마음이 좀 편안해졌었어요. 그리고 어제 교련복 벗고 교련복 입고 좀 이상해졌었는데, 근데 그래도 아, 내가 정말 설교를 하는구나. 그래도 저는 대학원에서부터 학부에서 대학원에까지 이르기까지 설교를 한다라고 했지만 이렇게 정말 공부하는 교도님들을 모시고 설교를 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 처음입니다. 작년에는 오덕 훈련원에서 이제 훈련원에 있었기 때문에 교도님들을 뵐 수가 없었고요. 그래서 정말 저에겐 감사한 일뿐이었고 또한 그렇기 때문에 제 설교 또한 감사, 불공이라는 주제로 올라오게 되었습니다. 수시로 저는 저에게 묻곤 합니다. 지금 감사하십니까? 라고. 교도님들께서는 본인 스스로 많이 물으시죠? 감사하십니까?
좀 덜 감사하시는 건가요? 저도 덜 감사할 때가 있지만 마음 작정코 마음을 먹고 저 스스로 저에게 대답합니다. 감사하십니까? 네, 감사합니다. 그렇게 감사한 마음을 스스로 챙기고 챙기다 보니까 정말 내 삶에서 변화가 이루어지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 첫 번째 변화가 바로 감사일기였습니다. 교감님께서도 지금 계속 감사일기를 강조해 주시고 계시고 지금 우리 분당교당의 공부 표준이면서도 한편으로 수행의 표준으로도 잡아갈 수 있는 감사일기, 지금 매달 감사일기장으로서 쓰고 계신데요. 저도 교감님께서 쓰라고 쓰라고 하는데도 죽으라고 죽으라고 쓰라고 하는데도 죽으라고 죽으라고 안 쓴다고 우리 부교무가 라고 했었어요. 근데 정말 안 쓰고 안 쓰다 보니까 막 일 속에 치여가지고 막 괜히 원망심만 들더라고요. 분당 왜 지하에만 있어가지고 다리는 춥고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서 화장실 가야 되고, 판교 숙소까지 또 언제 가나, 막 이런 사소한 거 하나하나가 평상시엔 느끼지 못했었는데 제 스스로 몸이 피곤하다든지 약간 지쳐있을 때마다 그런 것들이 원망심으로 다가오는 것들을 느꼈어요. 마음에 하나 변하고 돌아가니까 아, 감사는 저 멀리 나와는 다른 이야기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교감님께도 막 많이 혼나기도 했어요. 감사일기 써라. 너 공부하고 살아야 된다. 수행인은 교화와 수행을 항상 생각하면서 살아야 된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저는 그렇게 살고 있지 못하는 것 같아가지고 제 스스로 많이 자책도 많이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아, 나도 감사일기를 써보자 하고 써봤습니다. 지금 뒤에 붙어있는 감사일기는 정말 너무 잘 써주신 것 같아요. 저는 처음에 아, 감사합니다. 쓸말이 없으니까 감사합니다. 쓸말이 없으면 감사합니다라고 쓰라고 했어요. 그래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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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내가 왜 감사할까, 내가 왜 감사할까 하다가 정말 아, 감사라는 말을 계속 쓰다 보니까 그래도 쓰고 있는 내 모습이 감사하더라고요. 그리고 뭔가 하나하나씩 찾게 되더라고요. 아, 펜이 있어서 감사하고 의자가 있어서 감사하고 불을 밝혀주셔서 감사하고 이런 사소한 거 하나하나부터 점점 영역이 확대가 되는 걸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이 감사심을 가지고 살아가게 되다 보니까 만나는 사람마다도 그 알아차리는 마음으로서 챙기게 돼서 아, 저 교도님도 참 감사하고, 아, 이 교도님도 참 감사하고, 아, 신호가 막혔네, 아, 빨간불이네, 이것도 또한 감사하고, 이러한 감사심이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편으로는 아, 이게 정말 우리가 공부하고 닦아나가는 수행의 방법이면서도 이러한 감사심으로써 신앙의 표준을 잡고 살아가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듣게 되었습니다.
모두가 은혜이며 원망생활을 감사생활로 돌리는 것이야말로 원불교 신앙의 중요한 방법이면서 인과보응의 신앙문을 밟아가는 빠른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일기를 적으면서 신앙적이고 진리적인 체험이 일기 속에서 나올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교도님들께서도 자주 잘 적고 계셔주신 만큼 저도 열심히 앞으로도 계속 적도록 하겠습니다. 네. 얼마 전에 그 군대 간다고 인사 왔던 승민 교우가 있습니다. 그 승민 교우가 이제 방학 때 그 해외에 갔다 와서 우리 교당 교무님들을 드리려고 비타민을 사왔어요. 그래서 그 비타민 참 고마워가지고, 근데 제가 먹기엔 좀 아까운 거예요. 왠지 나랑 안 맞을 것 같고. 그래서 마침 교감님께서 익산 출장 갈 일이 생기셔서 저도 모시고 가게 돼서 사가에도 잠깐 갔다 오라고 하셔가지고, 아, 그러면은 이 비타민을 아버지께 드리면 되겠구나, 이 마음이 딱 들어온 거예요. 아, 그러면 이 비타민 받으면 아버지 참 좋아하시겠다. 막 드리지도 않았는데 막 혼자 기쁜 거예요. 그래가지고 막 집에 갔습니다. 집에 가가지고 딱 키는 가방에 있어요. 딱 열고 딱 들어가니까 원래 이 시간에 문 열 사람은 없거든요. 어머니는 저녁에 퇴근하시니까. 아, 첫째 놈은 아니고 둘째 놈이 왔을 거란 생각이 딱 드시면서 문을 딱 바라보시고 저와 눈이 딱 마주쳤는데, 예, 복차 한잔 하고 계시더라고요. 막걸리 딱 입에 딱 드시면서 딱 놓으시면서 왔냐? 라고 하시는 거예요. 아, 네, 아버지 왔습니다. 그래서 바로 제가 아버지를 좀 많이 모시고 하는데 바로 좀 어느 정도 좀 어색한 면도 좀 없지 않아 있거든요. 아버지의 그런 고독한 면을 제가 다 달래드릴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우선 바로 앉아서 좀 한 잔 따라 드리고 가방에서 비타민을 딱 꺼내고 딱 드렸어요. 이게 뭐냐? 그래서 아, 예. 해외에서 온 비타민입니다. 이거 미제예요, 미제. 하면서 막, 예, 이거 유명한 거라고 하니까 갑자기 이걸 탁 던지신 거예요. 탁 던지면서 뭐 이딴 걸 갖고 와가지고 나한테 주려는 거예요. 그 한마디에 막 철렁하더라고요. 나는 준비해서 갖고 왔는데 아버지는 이 준비한 선물을 던지신 거예요. 이런 비타민은 영어로 돼 있어가지고 내가 솔직히 보지도 못해. 그리고 이거 먹었다가 내가 안 좋아지면 나 누구한테 말해야 되냐? 어? 뭐 한국말로 적혀 있으면은 왜 전화라도 하는데 미국은 어디다 전화해야 돼? 남들이 주는 거 이거 그대로 받아가지고 이러면 주는 거 안 좋은 거예요. 이걸 아시더라고요. 제가 미제에서 사올 리가 없으니까.
그래서 본인한테는 나는 이런 거 필요도 없어. 나한테는 이 막걸리랑 이거 소주가 비타민이요. 아버지가 이게 어려서부터 많이 드셨어요. 할아버지 걸 몰래 좀 먹고 물 채워다가 이렇게 다 가져다 드리고 그렇게 많이 하시다 보니까 이제 아버지께서는 곡차를 좋아하십니다. 저는 이제 어렸을 때는 좀 힘들긴 했지만 그런 면이 지금은 많이 따라드리고 도와드리는데 저는 제 입장에서만 생각을 했습니다. 불공을 해야 되는 우리 아버지, 내가 불공의 대상으로 모시고 있는 우리 아버지가 선물을 던졌어요. 마음이 아파요. 근데 왜 마음이 아프지 생각을 해보니까 아버지 입장을 헤아려 보지 못했습니다. 아버지는 아침부터 저녁까지 노동 일을 하십니다. 그리고 들어오시면은 막걸리를 드십니다. 아버지에게 비타민은 막걸리지 아버지에게 비타민은 그러한 정말 먹는 비타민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아버지의 그런 모습들을 알면서도 제 스스로는 아 맞지, 알고 있지, 알고 있지 하면서도 인정했다라고 스스로만 했지 그 모습을 진정코 바라보지 못했던 겁니다. 아버지랑 술을 같이 한 적이 있어요. 제가 여기 단상에서 제가 술 먹었다니까 좀 그런데요. 이거 다 녹화되고 하는데 큰일 났네. 딱 아버지 딱 따라 드리고 아버지가 한 잔 딱 주셨는데 딱 제가 아버지랑 대화가 많이 적었어요. 제가. 근데 아버지께 제가 여쭤봤습니다. 한 잔 딱 드시면 제가 둘째거든요. 첫째가 좋아요? 둘째가 좋아요? 교도님, 부모님들, 교도님들 뭐라고 대답하실 것 같아요? 첫째가 좋으세요? 둘째가 좋으세요? 다 똑같으세요? 저희 아버지는 딱 한마디 하세요. 난 그래도 첫째가 좋아. 아, 그럼 저는 안 좋아해요? 아, 난 첫째가 좋아. 둘째가 좋다는 말을 안 해요. 좀 솔직히 서운하더라고요. 아, 그래도 조금이라도 좋다라고 말은 해주지. 그래도 기대하고 있는데. 그래도 아버지는 둘째가 좋다라고 말은 못하지만 가지고 계세요. 왜냐하면 첫째는 첫째니까 좋고 둘째는 하라는 길 안 가고 점어주신 길 가고 있어서 밉긴 하지만 그래도 좋고. 여태까지 반대하신 아버지가 저한테는 아직까지도 불공의 대상이기도 합니다. 불공이 두 가지 방법이 있지 않습니까? 불공하는 법에도 나왔듯이. 하지만 그 속에서 저한테는 제 스스로 불공의 대상을 두 명을 심었습니다. 두 분을. 바로 첫 번째로는 나 자신입니다. 나 자신에게 불공을 하고 내 마음이 온전해야 다른 사람에게 불공할 때의 몸 하나, 육근 하나하나가 올바르게 작용돼서 불공이 이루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 자신부터 교화하는 나의 불공이야말로 정말 첫 번째 불공이라고 생각해서 저에 대한 불공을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도 저의 숙제로 열심히 모시고 있는 저희 아버지가 제 불공의 대상입니다. 밉다가도 밉다가도 언제 보면은 정말 처량해 보이고 뒷모습은 정말 어깨는 좁아지신 것 같고 주무시는 모습을 보았을 때는 손은 왜 이렇게 거칠고 마디가 굵으신지 한번 볼 때마다 저녁에 살짝 볼 때마다 약간 눈물이 핑 이렇게 돌기도 했습니다. 어렸을 적에는 항상 술 드시고 오셔서 남자가 턱걸이 3개도 못하면 사람도 아니라고, 중학교 때부터 턱걸이를 무조건 해야 된다라고 강요를 받아왔고, 양파는 왜 둥그냐라는 이유에 2시간 동안 무릎 꿇어서 이유 답도 없는 이유 물음에 괜히 제가 그때부터 벌써 화두를 들고 생각해봤던 건 아닌가 싶습니다. 할머니가 원불교를 너무 좋아하셨기 때문에 저희 아버지는 원불교를 미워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속에서 갑작스럽게 천방지축으로 날뛰던 둘째 놈이 갑자기 전무 출신을 한다라고 하니 속이 엄청 상하셨을 겁니다. 벌써 13년이 흘렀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도 아버지에게 저는 약간의 말썽둥이 막둥이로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 모습은 제 스스로 변화되어서 아버지께 변화를 시켜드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달라진 모습은 아직까지는 시간이 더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불공하는 법에서도 기한이 정해져 있는 것은 아닙니다. 어느 정도. 그렇기 때문에 저는 단기간에 아버지를 그렇게 제 사람으로 교화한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아닙니다. 예, 괜찮습니다. 잠시만요. 예, 우리 가족, 일원 가족이야말로 한편으로는 정말 제가 추구하고 있는 방향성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저희 형도 원불교 잘 다니고 있고 저희 아버지는 제가 이제 익산 갈 때마다 술 한잔 따라드리면서 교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익산 막걸리를 들고 계세요. 근데 이제 지평 막걸리는 맛이 없다라고 하더라고요. 이번에 원로 나들이를 이제 모시고 갔다 왔는데 지평 막걸리가 나오더라고요. 제가 군부대를 지평에서 했거든요. 그래서 아, 지평 막걸리 그래도 그립구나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그 막걸리를 보면 항상 전 아버지가 생각이 나요. 아버지 익산 생막걸리가 생각이 나가지고 꼭 이 말씀을 드려보고 싶었습니다. 불공하는 거에 있어서는 제 스스로 불공하는 면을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민감하면서도 중요한 사항을 오늘 또한 말씀드리려고 올라왔습니다. 바로 청소년 교화에 대한 부분입니다.
설교 연마보다 예민하고 말씀드리기가 살짝 걱정도 됐었습니다. 어린이는 대종사님께서도 말씀하셨다시피 하늘 사람이며 앞으로 원불교를 이끌어갈 주역들입니다. 1월 부임 인사 이후 첫 법회를 보고 적지 않게 놀랐습니다. 요새의 어린이가 이런가? 분당교당 아이들은 뭔가 다른가? 대체 뭐가 문제일까? 여러 가지 고민에 빠졌고 청소년 분과 모임을 통해서 부모님들의 그런 건의사항과 또한 한편으로는 앞으로 개선해야 될 점들을 추구해 나갈 점들을 모색해 보았습니다. 법회 후 과정활동부터 식사 후의 모습까지 의식 진행까지 너무나도 처음엔 적응하기가 힘들었습니다. 법복을 왜 입냐라는 어린이들의 질문에 할 말을 잃었습니다. 아니 교무, 예, 법복은 그래서 꾸준히 법복을 입고 있고 한 번은 법복을 못 입었습니다. 바빠가지고 까먹고 하니까 왜 안 입어요? 그렇게 아이들은 항상 교무님들을 바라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단지 앞에서 표현하는 게 서툴렀을 뿐이지 그 모습들 하나하나에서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점차 점차 고쳐나가고 이 상황들을 조금이나마 회복할 수 있는 길들을 주임 교무님과 교감님과 또 통해서 같이 모색하는 시간들을 갖고는 하였습니다. 해답은 너무나도 간단하였습니다. 대종사님께서 말씀하신 가장 빠른 교화 방법이 바로 교화단법입니다. 어린이 회원들 또한 어린이 회장을 토대로 각 단장으로서 구심점을 이루어져서 교화단이 구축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무는 어린이 고학년들을 대상으로 교화를 하고 지도를 해주고 그 고학년들은 저학년들을 교화할 수 있고 이끌 수 있게끔 지금 일반 법회, 학생 법회, 청년 법회 똑같이 이런 시스템으로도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어린이 또한 이러한 시스템으로 구축을 해야만 앞으로도 교화하기에는 가장 빠른 법이면서도 챙길 수 있는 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고학년들에겐 그만큼의 저학년들을 가르칠 수 있는 교육과 또한 그런 인센티브, 보상을 어느 정도 해주면서 다양하게 법회 프로그램들을 더욱더 구성하고 짜임새 있게 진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많이들 보내주십시오. 열심히 연마하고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남자 혼자 하는 것도 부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청소년 분과장님도 계시고 각 교도님들도 계시고 급하고 힘들 때는 저희 청년 교도들 또한 믿음직스러운 청년 교도들 또한 와서 도와주기로 약속도 되어 있습니다. 많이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은 청년법회 주간이라고 하였습니다. 근데 제가 9시부터 그 앞에서 1층에서 초콜릿 나눠주는 초콜릿이 까맣잖아요. 제 속이 까맣게 타들어가더라고요.
팜플렛에는 청년의 법회, with 청년 법회라고 나왔는데 우리 회장님은 30분 전에 오셨고 다른 분들도 몇 분 30분 전에 오셨는데 1층에서부터 예배를 나눠드려야 되는데 이것조차도 벌써 느리게 시작됐던 거예요. 못 나눠드리고 있고 직접 일반 교도님들이 도와주고 계시고, 그리고 이제 합창을 하고 저도 밑에 가서 합창 연습을 빠르게 하고 올라왔는데 자리가 벌써 차버렸네. 우리 청년들 앉아있을 때는 어디지 하고 뭔가 찾아봐야 되는데 저기 가운데 자리가 비었는데 빨리 왔으면 싶겠는데 청년들 입장과 그런 제 스스로 준비한 부분을 생각하지도 않고 막 괜히 속만 타들어가는 제 스스로 조마조마하면서 시계만 바라보면서 문만 바라보고 있더라고요. 그러다가 이제 딱 청년 한 점씩 딱 들어오니까 갑자기 제 스스로 입에 미소가 나오더라고요. 아, 나의 지원군이 도착하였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조금 늦게 도착하였지만 그래도 저는 앞에 이렇게 저를 바라봐주고 항상 어디에 있는가 찾아볼 수 있는 청년들이 있어서 정말 감사하고 좋을 수 없습니다. 또한 어제 막 늦게까지 무리를 하고 온 청년도 있어가지고 정말 맨 뒤에 있는 저 우리 현성이란 친구 참 너무 고마워요. 어제 교무님 보고 싶어요 라고 말하더라고요. 오랜만 어린이한테도 못 받아본 말을 20살 남자한테 딱 받아보니까 너무 좋아가지고 막 좀 설렜습니다. 약간 이렇게 설렐 수도 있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었고요. 그래서 오늘 저희 교감님께서도 공약 걸으셨다시피 청년 법회 활동 여름 훈련 20명 달성되면은 제주도로 보내주겠다. 지금 계속적으로 열심히 모으고 그리고 또한 앞으로 다양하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무조건 활동만 한다고 공부를 안 하는 것도 아닙니다. 감사일기, 저녁 시간에 감사일기를 통해서 스스로 연마하는 시간 또한 갖고 있고요. 각 주마다 법회를 구분화해서 세분화 시켜가지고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어느 정도 부족한 면도 있고 일반 교도님들에 비해서 아직까지는 어리숙해 보이는 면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시기에는 어느 정도는 그럴 수 있다라고 저도 생각이 들고 그렇게 바라봐 주셨으면 합니다. 저희 청년들 또한 어린이 학생들 지금 열심히 공부해 나가고 분당교당을 잊지 않고 살고 있고요. 분당교당의 임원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어디 가든 분당교당 소속이며 나중에 나이를 들어도 분당교당에 와서 또한 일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많이 도와주시고 관심 가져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다시 또 올라와서 전 항상 무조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언제든지 기회가 되면 제 하나밖에 없는 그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또한 점점 변화되어가고 공부해 나가고 신앙수행해 나가는 그러한 부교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